은하 은평 듀얼 아카데미아 교장입니다. 오늘 카드 소개 영상은 음, 금공벌의 벌을 맡고 있는 예, 메가콜로니 덱인데요. 메가콜로니의 기믹이라고 한다면 상대의 deck top을 drop zone으로 버리고 그거의 grade에 따라서 추가 효과를 얻는 gimmick으로 바뀌었어요. 예, 기존의 카드들을 워낙 많이 넣고 신지원 카드는 몇 장 많이 넣지 않아요. 그만큼 금공벌 원 때도 별, 상당히 효과는 좋았으나 메인 뱅가드가 좀 안 좋다는 느낌이라서 좀 약했던 것 같아요. 네, 우선은 일 학년부터 하나하나 넘어가자면, 네, 머시닝 호넷, 팬텀 블랙, 그리고 소대장 버터플라이 오피서. 어, 머시닝 호넷 같은 경우에는 금공벌 원 때도 정말로 중요했던 카드였죠. 네, attack이 히트하거나 부스터 attack이 히트하면, 뱅가드한테 히트하면 그냥 여섯 장 deck top 체크, 그 다음에 삼짜리 있으면 퍼오기. 네, 물론 퍼오면 soul로 들어가야 되지만 이 금공벌 투 때부터 메가콜로니가 soul이 좀 많이 필요로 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더 이득점이 된 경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서치 효과도 강력하니까, 예, 금공벌은 벌레는 삼짜리가 엄청나게 중요해서 매턴 가져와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팬텀 블랙 같은 경우에는 텔 하나 버리고 파워 육천 플러스, 그리고 normal call 할 수 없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나중에 이따가 소개할 거지만, 예, 무-, 어, 이번에 나온 브이알이 상대의 가드 제약을 걸어버리기 때문에 이 카드의 효과도 생각보다 쏠쏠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파워도 육천도 낮은 stat이 아니죠. 그리고 소대장 버터플라이 오피서 같은 경우엔, 어, 파워를 만 증가하고 필드에 있는 유닛을 soul에 넣는데, 이 soul에 넣는 카드가 삼짜리면은 어, 나중에, 이번에도 나중에 소개하겠지만, 어, 삼짜리 카드가 소울 블래스트 삼짜리를 요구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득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카운터 차지는 의외로 쏠쏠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 카드는 보통 네 장 꾹꾹 넣어주는데 이 두 장 같은 경우에는 아예 안 넣는 경우도 있고 많이 넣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좀 취향을 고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학년으로 넘어가면 헤이터블 스퍼, 머시닝 멘티스, 하이딩 킬러리프, 그리고 창격괴인 메가리라 랜서. 어, 우선은 이 헤이터블 스퍼 같은 경우에는 그냥 파워 만 이천이라서 엑셀이나 포스를 상대하기 방어적이니까 넣는 카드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세 장 채용하고 있어요. 이 카드가 처음에 ride 되면 기분이 상당히 좋거든요. 그리고 머시닝 멘티스 같은 경우에는 카운터 블래스트를 사용하는 것으로 deck에서 삼짜리를 가져올 수 있죠. 여섯 장 보고.
뭐 파워도 육천이나 올려주기 때문에 실패하면 상당히 슬프겠지만 그래도 파워 육천이 쏠쏠하게 뭐 위로라도 좀 해줄 수 있을 것 같네요. 패에서 등장이 아니라 그냥 등장시키기 때문에 소울에서 튀어나오거나 뭐 어디서 튀어나와도 효과를 발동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어쩔 수 없이 네 장 꼭 튀어나와야 돼요. 예. 그리고 하이딩 킬러리프 카블 소블 쓰면은 deck top 하나 떨구고 일 이상이면 한 장 드로우. 효과는 진짜 좋죠. 카블 소블 쓰고 카드를 드로우하고 파워도 만 증가하고 deck top도 떨군다. 정말 모자란 게 없는 효과지만 일 이상을 떨궈야 된다는 거. 떨구지 못하면은 카블 소블 쓰고 그냥 파워 만 올리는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좀 슬퍼지죠. 하지만 성공하면 기분 진짜 좋아요. 네, 그리고 창격게임 메가 정도 같은 경우는 인터셉트를 못하게 만들어줘요. 네. 인터셉트 못하는 것도 그렇지만 그냥 효과를 발동하지 않아도 상대에 누워있는 rear guard 한 장당, rest 상태로 되어 있는 rear guard 한 장당 파워를 이천이나 올려주기 때문에 보통 한 두세 장 있다는 가정하에 이 카드는 공격력은 애초에 많이 넘어가 있는 상태겠죠? 그리고 소울에 넣어줌으로써 이득 볼 수 있는 것도 경우도 많아서 예, 부족함이 없는 카드예요. 근데 이 카드도 역시 쓰는 카드, 쓰는 덱도 있지만 안 쓰는 덱도 있다. 머시닝 매티스는 웬만한 덱에 다 네 장씩 채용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저도 네 장 채용하고 있습니다. 아, 이때부터 좀 삼 학년부터가 좀 중요해요. 이 메가콜로니의 꽃은 진짜 삼 학년이죠. 무쌍검기 사이크로마투스, 진마총기 거닝클레어, 데스워든 엔트리온, 머시닝 스태그 비틀. 음, 사슴벌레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걸 많이 넣는 사람은 많이 넣는데 그냥 한두 장 넣는 사람은 한, 어, 또 많이 보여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냥 한두 장 쓰거든요. 그냥 소울에서 콜하고 뒤에 두고 두고 다음에 싸우는 용도로 쓰죠. 그리고 이 데스워드 같은 경우는 삼짜리를 소울 블래스트 해야 되고 패도 두 장에다 버리는 주제에 파워도 조금밖에 증가 안하고 절가 효과가 있긴 하지만 파워가 너무 낮죠. 그래서 프텍투에 의존하는 경우도 꽤 있어요. 하지만 이 카드 역시 그냥 피니시 용도로 쓰기 때문에 그냥 한 장 정도 넣는 정도? 예, 이 무쌍검기 같은 경우는 그냥 얘 위에 라이드 되면은 상대 패를 한 장 떨구는 것도 상당히 강력하지만 오히려 그 점이 더 강력하겠네요. <laughs> 네, 카블 소블 써가지고 파워 만 증가, 덱 top 떨궜을 때 일 이상이면 크리를 얻죠. 근데 이거 크리를 못 얻을 경우에는 되게 시시한 녀석이라서 저는 오히려 이 카드를 좀 조심해서 쓰고 있어요. 이 카드 역시 안 넣으면 안 넣지만 보통은 많이 넣어요. 저 같은 경우도 네 장 채용해주고 있고요. 네, 드디어 나온 진마총기 거닝클레어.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정말 아, 버릴 게 없어요. 등장 시에 파워 오천 플러스, 그냥 드라이브 일 플러스. 하지만 상대 deck top을 떨궈서 지금까지는 일 이상을 떨궈야지 효과가 좋았지만 이 카드는 무려 삼을 떨궈야 효과가 좋아지는데요. 파워 만증가에다가 드라이브 일, 그러니까 이 카드 한 장이 quadra 체크까지도 노려볼 수 있죠. 이거 솔직히 삼짜리를 떨굴 생각으로 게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그 확률이 매우 낮으니까 애초에 배제하고 플레이하죠. 뭐 되면 엄청 좋은 거고. 하지만 쥐마총기 거닝콜레오의 스킬은 기동 V 효과가 정말 좋은데요. 소울 삼짜리를 소울 블래스트 하는 것으로 상대 deck top을 떨구고 그 카드의 그레이드와 같은 그레이드는 이번 턴에 상대는 패에서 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은 즉슨 뭐냐? 트리거가 갈리면 상대는 이번 턴에 패에서 트리거를 콜할 수 없다, 가드할 수 없다는 건데요. 진짜 무시무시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카드를 상, 이, 그, 이 카드를 라이드하고 영짜리를 떨궈서 상대 패가 열 장이 넘었는데도 그냥 끝내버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아까 이, 이런 카드들 삼짜리를 소울에 넣어줄 수 있는 카드들을 채용함으로써 진마총기 거닝콜레오의 효과를 강화시키는 거죠. 진짜 언제 나와도 좋아요. 이 카드는 진짜 일러스트도 상당히 멋있고, 예, 효과도 좋아서 제가 진짜 이거를 네 장 지금 꼭 채워놓고 있습니다. 음, 간단한 덱, 덱 굴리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뭐 그냥 삼짜리 잘 라이드하고 콤보라는 게 딱히 없어요. 예, 그냥 상대 deck top 잘 떨구면 할만해요. 예, 상대 덱을 떨구니까 상대 덱사도 은근히 노려볼 수도 있고 deck value를 망칠 수도 있고 변수가 정말 많은 덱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단점이 있다면 삼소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선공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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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는 거. 물론 요즘 덱에 선공이 안 중요하다는 덱이 어디 있겠냐마는 이 덱은 진짜 선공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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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기 때문에 예, 가위바위보를 정말 잘 하셔야 될 것 같네요. 벌레는 진짜 deck value가 많아요. 제가 지금 보여드린 거 말고, 말고도 진짜 막 좋은 카드도 엄청 많거든요. 근데 그에 대한 콤보, 콤보 연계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덱을 그렇게 다르게 짜야 돼요. 그래서 막 두 장, 뭐 캅을 쓰고 세, 세, 쓰면 두 장 들어가는 카드도 있고, 그냥 뭐 카차하고 상대 못, 이런 상대 스탠드 못 시키는 카드도 있기 때문에 진짜 value는 다양하니까 짜는 맛은 날 겁니다. 이상 은평 듀얼 아카데미아고요. 네, 은평 듀얼 아카데미아를 족방구로 응원해주세요. 족방구는 좋아요와 방문, 구독입니다. 안녕!